노스욕 업타운이 가장 최상급지이지 않을까 생각을. 여러분, 지난 영상에 두 개의 댓글이 달렸는데요. 오늘 바로 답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디가 좋은 위치 상급지인가요? 라는 질문이었는데, 지금 토론토 시장 자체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뭐 그렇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인데, 시 자체가 이제 다운타운, 미드타운, 업타운으로 나뉠 수가 있는데, 그 세 가지로 나눴을 때 다운타운이 가장 가격이 많이 하락이 된 것 같고, 미드타운도 만만치 않게 내려갈 것 같은데, 이제 노스욕 같은 경우는 업타운은 그나마 조금 선방하지 않았나. 왜냐면 노스욕은 투자 목적도 있지만 실거주가 강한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래도 거래가 다른 곳보다는 조금은 되지 않나. 다운타운은 지금 투자 목적이 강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유닛 사이즈가 너무 작고 지금 인프라도 되게 모여있고 너무 답답한 그런 느낌이 좀 있다고 치면은, 미드타운은 그래도 조금은 널널한 편인데 역시나 유닛 사이즈가 좀 작은 편이기도 하고, 근데 업타운은 반대로 개발이 엄청나게 많았던 게 아니기 때문에 사이즈가 좀 넉넉하고 생활 반경이 좀 널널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실거주가 아무래도 강했고, 또 업타운은 주택들이 많은 편인데 다른 지역들보다, 근데 그 주택들 가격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실거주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두 번째 옵션으로 콘도나 타운하우스를 많이 보시기 때문에 가격 하락 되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선방하지 않았나 어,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 답변을 드리자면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돌아가는 흐름을 보면 노스욕 업타운이 가장 최상급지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지금 드린 답변이 도움이 되셨으려나 모르겠네요. 더 많은 댓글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